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총독과 군병들 그리고 대제사장들과 많은 사람들에게 희롱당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군병들은 유대인의 왕이라는 죄명을 받은 예수님을 희롱하는데요. 예수님을 왕처럼 변장을 시키고 그리고 그 왕처럼 변장을 한 예수님을 모욕을 합니다. 예수님께 자색 옷을 입힌 것은 왕이나 군대의 대장이 두르는 망토를 흉내낸 것입니다. 그리고 가시관은 왕관을 의미하고요. 예수님의 머리를 친 갈대는 사실 예수님의 손에 들렸던 것입니다. 마태복음에 나오면, 마태복음에 그 내용이 나오는데요. 그 갈대는 왕의 권위를 상징하는 지팡이, 규라고도 부르고 홀이라고도 부르죠. 왕이 손에 들고 있는 짧은 지팡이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마치 왕처럼 예수님을 꾸며 놓은 후에 그 앞에서 경례하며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라고 말하면서 예수님을 희롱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악한 모습이지요. 그렇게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라고 말하며 예수님께 침을 뱉고 예수님을 때렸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고난을 받으면서도 예수님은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으십니다. 왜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으실까요? 첫 번째 이유는 지금은 고난받을 때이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의 고난이 없이는 부활이 없기에 지금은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으셔야 했던 때입니다. 예수님께서 아무런 말씀 없이 고난을 받으신 두 번째 이유는 그것이 승리자의 길이라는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이 길을 걸어야, 이 수치와 모욕과 고난의 길을 걸어가야 십자가를 지나 부활의 영광을 맞이할 수 있다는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묵묵하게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함께 본 것처럼 예수님은 모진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참으로 처절한 고통을 온몸으로 겪으셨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부활의 영광을 위하여 십자가의 고난을 참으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당하신 그 고난은 부활의 과정으로서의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부활의 과정, 십자가의, 십자가를 지나 부활의 영광을 이루기 위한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시간에는 예수님께서 받으신 고난의 또 다른 의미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예수님의 고난은 예수님 자신이 말씀하시고 예수님 자신이 설교하신 내용을 몸소 성취하시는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설교로 가장 유명한 본문이 무엇일까요? 아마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에 나오는 산상수훈일 것입니다. 이 산상수훈 본문은 굉장히 유명하기도 하고 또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내용을 하나하나 살펴보면 그게 꼭 그렇게 인기가 있을 만한 내용은 아닙니다. 예수 믿고 복 받으라거나 아니면 능력을 주시겠다거나 아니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겠다는 말씀은 사실 그 설교에는 없습니다. 산상수훈의 대표적인 내용은 이런 거지요. 가난한 자에게는 복이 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맛을 잃어버리지 말아라. 너희의 눈이 실족하게 하면 그 눈을 빼어버리라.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사람이 있다면 겉옷까지도 내어 주어라. 원수를 사랑하라. 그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들이 어떻습니까? 당시 산에서 선포되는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어쩌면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 참 좋은 말씀이다. 구구절절 참 옳은 얘기만 하시는구나. 그런데 어떻게 저렇게 살 수 있겠는가? 과연 저렇게 살 수 있는 사람이 있겠는가? 정말 속옷을 가지려고 하는 사람에게 겉옷까지 내어주고 정말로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이 세상 어디에 있겠는가? 라고 생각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정말 지킬 수 없는 말씀을, 그저 듣기에만 좋은 말씀을 선포하신 걸까요? 공생애 사역을 하시는 예수님의 핵심 메시지는 하나님 나라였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 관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첫 번째로 선포하신 메시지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였죠. 천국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여러분의 삶을 고치십시오. 하나님의 나라가 곧 가까이 옵니다. 이게 예수님의 메시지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가까이 온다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 나라, 천국은 군사력으로 세우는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정치적으로 세우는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런 군사적인 지도자로, 정치적인 지도자로 메시아를 기다렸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세워져야 합니다. 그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이 선택하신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방법은 자신을 내어주시는 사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처럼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 속에서 자신이 어떻게 사람들 사이에서 그 사랑을 세워가는지, 그 사랑을 실천하는지를 몸으로 보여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병사들에게 조롱을 당하고 머리를 맞고 침뱉음을 당했지만 결코 복수하지 않으십니다. 이러한 모습은 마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라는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응하는 모습입니다. 또한 그 사람들은 직접 예수님의 겉옷과 속옷을 벗깁니다. 예수님의 옷을 벗기고 그것을 제비뽑기해서 서로 차지하지요. 이것은 마태복음 오 장 사십 절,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라 라는 말씀에 대응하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해 가실 때 병사들은 마태복음 오 장 사십일 절에 나오는 대로 강제로 자신들의 짐을 지울 수 있는 권리를 행사합니다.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라는 말씀의 성취입니다. 그래서 구레네 시몬이 억지로 십자가를 지고 길을 걷게 됩니다. 또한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라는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의 말씀은 비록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자신을 십자가에 달리게 한 그 사람들을 저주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감싸고 그들을 위하여 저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시는 것으로 성취가 됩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사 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고 기도하시며 원수를 사랑하고 박해하는 자들을 위하여 오히려 기도하라는 스스로의 메시지를 스스로 성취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자기가 말씀하고 자기가 가르치신 대로 행하셨습니다. 당시 산에서 예수님의 설교를 듣던 사람들은 저거를 어떻게 할 수 있어? 과연 누가 저 말씀대로 살 수 있어? 저 말씀이 과연 가능하기나 한 거야? 라고 생각했을지 모르겠지만 예수님께서는 스스로가 말씀하신 대로 스스로가 그렇게 행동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말씀하신 대로 행하십니다. 그리고 스스로 말씀하신 대로 사셨습니다. 그것은 사랑과 말씀으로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어떻게 만들어 가야 하는지를 몸소 보여주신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이 모범을 따라서 고난 중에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이 그리스도의 모습을 본받아서 어떤 상황에도 말씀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사람들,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한 가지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이 고난받으신 것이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누군가를 위로하려고 할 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내가 그를 이해하고 있고 내가 그의 상황에 공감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누군가가 나의 어려움을 이해한다는 것을 알게 되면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이 큰 위로를 받게 됩니다. 과부사정은 호라비가 안다는 그런 속담처럼 서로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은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공감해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끔 장례가 나면 이 슬픔을 당한 가족들을 위로할 때 같은 아픔을 가진 분들이 더 깊게 공감하시고 더 많이 아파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부모님을 먼저 보냈거나 혹은 자녀를 앞세운 심정을 경험한 만큼 이 어려움, 고난, 상처받은 사람을 잘 이해하고 공감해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으시고 수치와 모욕을 당하셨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고난 중에 있는 사람들을 이해하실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고난을 모르시는 분이었다면 어쩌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가 우리의 마음에 와 닿지 않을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뜬구름 잡는 소리로 들렸을지 모르지요. 저분은 아무런 고난도 당하지 않았으면서, 저분은 능력 가운데 힘있게 승리하는 사역만 했으면서 어떻게 나의 마음을 알까 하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지 않으셨습니다. 아무런 어려움도 아무런 고통도 모르시는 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누구보다도 더 큰 고난을 온 몸으로 겪으신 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겪을 수 있는 거의 모든 고통을 몸으로 겪으셨습니다. 가족으로부터 외면당하는 고통을 겪으셨습니다. 삼 년 동안 동고동락했던 제자로부터 배신당하는 고통도 겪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기록하는 것처럼 사람들에게 조롱을 당하고 육신의 고난을 당하시기도 했습니다.
또한 사역을 하시며 피곤하기도 하시고 배고프기도 하시고 슬픈 마음에 눈물을 흘리시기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슬픔과 아픔과 고통을 아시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슬픔 가운데 있는 우리를 진심으로 위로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분 자신이 슬픔과 고통을 아시는 분이기에 예수님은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상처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죠. 내가 그 고통을 잘 안다. 내가 네가 겪고 있는 그 고난을 다 겪어보았다. 말씀하실 것입니다. 또한 그러한 고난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친히 극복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우리의 슬픔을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실 수 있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당하신 고난은 십자가를 지나 부활의 영광을 향해 걸어가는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고난이 단순히 부활의 과정으로서의 의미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고난을 통하여 말씀을 삶으로 성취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봅니다. 또한 고난당하신 그분께서 우리의 고난을 이해해 주시고 우리의 고난을 위로해 주실 수 있는 분임을 알게 됩니다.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의 가르침은 사람이 도저히 따라갈 수 없는 이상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사람의 몸을 입으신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말씀을 성취하심으로써 우리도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다는 것을 알게 하셨습니다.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에 본을 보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그 말씀대로 우리도 살아갈 수 있음을 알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랑을 실천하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나라를 나의 사랑으로 세워가는 그런 교회, 그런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때로 우리의 삶에는 고통이 있습니다. 그러한 고통이 없기를 바라지만, 그러한 어려움이 내 삶에 생기지 않기를 기도하지만, 때로는 슬픔과 아픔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그러한 고난이 다가올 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우리보다 더 큰 고통을 먼저 받으신 그 예수님을 기억하며 고난을 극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어, 히브리서 이 장 팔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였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아멘. 또한 십삼 장 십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아멘. 먼저 시험을 받으셨기 때문에 고난받는 사람들을 이해할 수 있는 예수님께서 또한 자기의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시려고 고난을 받으신 우리 그리스도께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들을 도우실 것입니다. 시험 중에, 고통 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며 부활의 영광을 위하여 온몸으로 고난을 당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저희가 봅니다. 주님, 예수님께서 당하신 그 고난은 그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삶으로 성취하시고 또한 고난당하신 우리를 위하여 고난당하시고 그 고난받은 자를 위로하시는 예수님의 길임을 또한 우리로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그 예수님의 모습을 기억하며 우리의 삶으로 말씀을 성취하며 살아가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고난이 있을 때 먼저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그 주님이 우리를 위로하실 수 있고 그 주님이 우리를 회복시키실 수 있음을 믿으며 그리스도를 꼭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